남성 환자분들이 자꾸 안 나가시고 잠깐만요 하시는 경우에 비아그라나 관련된 약이 궁금하다, 그걸 원한다라는 분이 계십니다.
발기부전이 심혈관 질환의 전조 증상일 수도 있다고요?
네, 답변은 그렇다입니다. 안녕하세요. 충남대병원에 근무하는 심장내과 전문의 복영남입니다. 오늘은 고혈압으로 치료받으시는 남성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 바로 고혈압 약을 먹으면 발기부전이 생기나요? 에 대해 명확하게 알려드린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 문제로 고민하고 계신 분들에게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고혈압 약을 먹으면 정말 발기부전이 생기나요?
일부 특정 고혈압 약제에서 발기부전 위험의 증가 가능성이 언급되었지만 모든 고혈압 약이 그렇지는 않다, 이렇게 명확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사용되는 고혈압 약은 정말 다양합니다. 단일 성분만 해도 50가지가 넘고 여러 성분을 합친 복합제까지 따지면 수백 가지에 달합니다. 이 수많은 약 중에서 발기부전과 연관성이 있다고 알려진 약은 극히 일부입니다. 혈압을 낮추는 항고혈압제는 크게 분류하면 레닌 안지오텐신 억제제, 베타 차단제, 칼슘 차단제, 이뇨제 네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주로 발기부전 위험 증가와 관련이 있다고 보고된 약제는 비선택적 베타 차단제 중 몇 가지와 티아지드 이뇨제 중 하나인 클로르살리돈입니다. 특히 프로프라놀롤이나 아테놀롤은 1960, 70년대에 개발된 후 도입되었던 아주 오래된 세대의 베타 차단제입니다. 이 약들은 현재는 혈압을 낮추는 목적으로는 잘 사용되지 않고 다른 특정 질환을 조절하기 위해 제한적으로 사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클로르살리돈은 혈압 강하 효과가 뛰어나며 심혈관계 질환의 위험을 낮추는 이점도 있는 좋은 약이지만 고혈압 약제들 간 비교 시 위약보다 발기부전 발생률을 의미 있게 높였다는 연구 결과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재 고혈압 치료에 널리 사용되고 우선적으로 처방되는 안지오텐신 전환효소 억제제 또는 안지오텐신 수용체 차단제, 그리고 칼슘 채널 차단제는 발기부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그리고 최근 사용되는 새로운 세대의 베타 차단제인 네비볼롤은 오히려 혈관 미세혈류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어 성기능 개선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따라서 환자분이 복용하고 계신 고혈압약이 어떤 종류인지, 그리고 해당 약이 발기부전과 관련이 있는지에 대해서는 반드시 담당 선생님과 상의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모든 고혈압약을 걱정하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그럼 발기부전은 왜 생기는 거예요?
발기 과정은 생각보다 훨씬 복잡하고 우리 몸의 여러 시스템이 정교하게 조화를 이룰 때 가능합니다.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음경 내부에 스펀지처럼 생긴 해면체라는 특수한 조직이 있는데, 발기가 되려면 이 해면체로 혈액이 충분히 빠르고 강하게 들어와야 합니다. 그리고 들어온 혈액이 일정 시간 동안 빠져나가지 않도록 혈관이 잘 조율되어야 단단한 강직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여러 조건이 필요합니다.
첫째, 튼튼한 심장과 건강한 혈관입니다. 심장이 피를 충분히 뿜어주고 그 피가 막힘없이 음경까지 빠르게 전달되어야 합니다. 둘째, 정상적인 신경계의 작동입니다. 뇌에서 시작된 성적인 자극이 신경을 통해 음경으로 전달되어 혈관을 확장시키는 신호를 보내야 됩니다. 셋째, 적절한 호르몬 균형입니다. 특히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중요합니다. 넷째, 건강한 심리 상태입니다. 스트레스, 불안, 우울감 등은 발기부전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복잡한 과정 중 어느 하나라도 문제가 생기면 발기부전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혈관이 딱딱해지고 좁아지는 동맥경화가 심하거나 심장의 펌프 기능이 약해져 혈액 공급 자체가 원활하지 않을 때 발기부전이 생기기 쉽습니다. 또한 당뇨병이나 흡연은 혈관을 확장시키는 중요한 물질인 산화질소 생성을 방해해서 발기부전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심혈관 질환, 당뇨병, 고혈압, 고지혈증, 비만, 그리고 흡연 등 위험 요인이 많을수록 발기부전이 나타날 확률이 높아집니다. 결국 발기부전은 단순히 성기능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몸 전체의 건강, 특히 혈관 건강을 보여주는 바로미터라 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혈압약 때문인 것 같은데 약 먹기 전에는 괜찮았거든요.
약물과 발기부전 사이의 인과관계는 생각보다 단순하지 않고 복잡합니다. 여러 연구 결과들도 항상 일관적이지는 않았습니다. 이는 발기부전이 약물 하나만으로 생기는 것이 아니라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다양한 요인들이 복합적인 상호작용으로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분은 노세보 효과라는 것입니다. 이는 해를 끼칠 것이다 라는 뜻의 라틴어에서 유래한 말로 환자가 어떤 치료나 약물에 대해 부정적인 기대를 가질 때 실제로 그 부정적인 결과를 경험하게 되는 현상입니다. 긍정적인 기대로 좋은 효과를 얻는 플라시보 효과와는 반대되는 개념입니다. 2003년 유럽 심장학회지에 발표된 베타차단제인 아테놀롤과 발기부전의 연관성에 대한 연구가 노세보 효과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이 연구에서는 심혈관 질환으로 새로 진단받은 96명의 남성에게 모두 아테놀롤을 투약하면서 그룹별로 약에 대한 정보를 다르게 주었습니다. A그룹은 아무 정보를 주지 않고 B그룹은 약에 대한 정보만 주었습니다. C그룹은 약에 대한 정보와 함께 발기부전 부작용 가능성 정보를 알려주었습니다. 3개월 후 발기부전 발생률을 보았더니 A그룹에서는 3%에 불과했지만 B그룹에서는 15%, 그리고 C그룹에서는 무려 31%로 유의미하게 높게 나타났습니다. 즉, 약이 발기부전을 일으킬 수 있다라는 지식을 미리 알고 있었던 그룹에서 실제로 발기부전 발생률이 훨씬 높았던 것입니다. 더 놀라운 점은 발기부전을 호소하는 모든 환자들에게 실제 발기부전 치료제인 비아그라와 아무 효능이 없는 가짜약을 번갈아 주었는데 두 가지 모두 아테놀롤로 인한 발기부전을 호전시키는데 거의 동일한 효과를 보였다는 것입니다. 이 연구는 우리에게 중요한 시사점을 줍니다. 즉, 약물이 실제로 발기부전을 유발하는 약리학적 효과 외에도 환자 본인이 약물 부작용에 대해 가지고 있는 불안감이나 편견, 이것이 성기능 장애를 유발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약을 복용하며 발기부전 증상이 나타났을 때 무조건 약 때문이라 단정하기보다는 이런 심리적인 요인과 다른 신체적인 원인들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만약 고혈압약을 복용하다가 발기부전 증상이 나타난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중요한 것은 임의로 약 복용을 중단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고혈압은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릴 만큼 증상이 없어도 조절되지 않고 오랫동안 지속되면 심장마비, 뇌졸중, 신부전 등 치명적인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약을 임의로 중단하시면 혈압이 급격히 상승하여 오히려 건강을 크게 위협하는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발기부전 증상이 나타났다면 반드시 주저하지 마시고 담당 선생님과 솔직하게 상담하셔야 합니다. 환자분의 상황을 면밀히 검토하고 적절한 해결책을 찾아주실 것입니다. 발기부전은 약물 외에도 노화, 흡연, 비만, 스트레스 등 다양한 원인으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먼저 약물 외에 다른 잠재적인 원인이 없는지 파악해 봐야 합니다. 만약 복용하고 계신 고혈압 약과 발기부전의 관련성이 의심된다면 약물 용량을 조정해 보거나 다른 약으로 변경해 볼 수 있습니다. 약의 용량을 낮추는 것만으로 증상이 개선될 수 있으며 발기부전 위험이 적거나 오히려 혈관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이 있는 다른 고혈압 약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 발기부전 부작용이 거의 없으면서도 혈압 강하 효과가 좋은 약제들이 많이 개발되어 있습니다. 필요한 경우 전문의 진단에 따라 발기부전 치료제를 안전하게 병용하는 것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약물들은 심장질환 환자에게도 안전하게 사용될 수 있는지 점검한 후 처방해 주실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환자분께서 먼저 적극적으로 문제를 이야기하고 의료진과 함께 가장 적절한 해결책을 찾는 것입니다.
발기부전이 심혈관 질환의 빨간불, 즉 전조 증상일 수도 있다고요?
네, 매우 중요한 질문이고 답변은 그렇다입니다. 발기부전은 단순한 성기능 문제가 아니라 향후 심혈관 질환이 발생할 수 있다는 우리 몸의 중요한 경고 신호입니다. 왜냐하면 발기와 관련된 혈관은 심장이나 뇌의 혈관보다 훨씬 가늘기 때문입니다. 혈관 건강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면 가장 먼저 좁고 가는 음경의 혈관에서 혈류 장애가 나타나 발기부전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많은 연구 결과들이 이 연관성을 명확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발기부전이 있는 남성은 그렇지 않은 남성에 비해 관상동맥 질환의 발생 위험과 심근경색 발생 위험이 약 1.5배 높으며 뇌졸중 발생 위험도 1.3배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즉, 발기부전은 마치 자동차 엔진오일 경고등처럼 더 크고 중요한 혈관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 있음을 미리 알려주는 신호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평소에 건강을 자신하셨던 분이라 할지라도 흡연, 당뇨병, 고지혈증 등 위험 요인을 가지고 계시고 동시에 발기 기능이 현저히 저하되었다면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그렇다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혹시 모를 심혈관 질환이 없는지 검진을 받아보시는 것을 적극적으로 권장합니다. 조기에 문제를 발견하고 관리한다면 더 심각한 심혈관 합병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오늘 심장약과 발기부전에 대한 다양한 궁금증을 풀어보았습니다. 핵심은 대부분 고혈압약은 발기부전에 영향을 주지 않으며 일부 약제가 관련될 수 있지만 약물 외에 다른 복합적인 원인이 더 크다는 점. 중요한 것은 절대 임의로 약 복용을 중단하지 않고 담당 의사와 솔직하게 상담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러면 교수님, 환자 중에 이거에 대한 상담을 하는 환자분들도 제법 있어요?
남성 환자분들이 진료실에 나가기 전에 자꾸 안 나가시고 잠깐만요 하시는 경우에 나는 요즘 비아그라나 관련된 약이 궁금하다, 아니면 그걸 원한다 라는 분이 계십니다. 건강 상태가 충분히 안정이 되고 다른 문제가 없는지 먼저 저희도 한번 여쭤보고요. 진짜 큰 문제가 염려가 된다고 하면 비뇨기과 진료를 먼저 권유해야 될 수 있고요. 이분은 특별히 약을 못 먹을 상황이 아니고 협심증 치료제를 먹고 있지도 않다. 이렇게 저희가 점검을 한 후에 약 조정이 필요하면 약 조정을 먼저 해드리고, 그런 경우가 아니고 그냥 단순히 기능상의 일시적으로 약을 원한다고 하면 약을 드리기도 합니다.
아, 그러면은 심장내과에서도 비아그라를 처방할 수가 있는 거예요?
비아그라를 꼭 심장내과에서 할 수 있고 비뇨기과에서만 할 수 있고 딱 구분되지는 않고요. 비아그라는 일단 의사 면허를 갖고 있는 선생님이라면 환자분 상황에 맞게 약 처방은 가능합니다. 발기부전은 개인의 삶의 질과 정신 건강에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 문제로 혼자 고민하고 숨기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주치의 선생님에게 말씀해 주세요. 환자분의 심장 건강뿐만 아니라 삶의 질까지 고려하여 원인을 찾고 약물을 조절하며 필요하다면 발기부전 치료제를 함께 처방하는 등 가장 적절한 해결책을 찾아드릴 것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심장과 활기찬 삶을 위해 의료진은 함께 최선의 방법을 찾아 나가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